행스터즈 이거 하라고 했는데 또 안 해가지고 나중에 또 돈 못 버는 후구들 돼선 안 된다 형들. 지금 준비해서 조금이라도 하길 바랄게요. 흑대장도 시작한지 어제 했잖아요. 자, 들어오면 어플 깔고 형들 여기 스타트 버튼 눌러주면 다람쥐가 이렇게 뭐고 햄스터가 이렇게 열심히 뜁니다. 열심히 뛰면서 코인을 채굴하고 있는데 이제 채굴하고 있는 개수가 이제 팔백십이 개. 자, 문제는 뭐냐면 여기 얘네들이 자, 누르면은 공지사항에 보면은 큰 소식이 온대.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거래소 상장 소식일 것 같아 형들. 아, 그것도 그거겠지만 큰 가격으로 상장될지 모르겠어. 자, 아, 그리고 늑대 행님께서 행스터즈 팀 만드시는 분 팀원에 이 아이디 포함해달라는데, 자, 이거 어떻게 하냐.
어, 팀이 있어. 팀 만들기 있는데 팀 내가 만들었어요. 만들고 나서 자, 여기에 형들 아이디를 넣으면은 팀 보너스를 받나 본다. 팀원 추가 눌러가지고 형들 댓글 달아주면 내가 여기에다가 형들 아이디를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형들 추가 누르면 검색이 뜹니다. 요거 초대 눌러가지고요. 어, 초대 눌러서 제가 이렇게 형들 팀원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유튜브 댓글에 달아주시면 팀원 초대할 테니까 팀 돼서 형들 팀원 만들어 가지고 어, 채굴 속도를 더 빨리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채굴형 airdrop은 투구 지에스 방에서 다루고 있습니다.